이제 매일 지금 하루도 못 쉬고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매출 증빙까지 신경 쓰면서 사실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어플을 통해서 그런 시간을 되게 절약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모스트 베스킷볼 트레이닝 랩을 운영하고 있는 모용훈 대표입니다. 제가 부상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수술만 현역에서 5번 이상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만두고 나서는 이제 아이들 좋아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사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해서 그렇게 해서 사업을 준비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농구를 통해서 아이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같이 하다 보면 팀워크도 더 좋아지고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그냥 재미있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사업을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세금적인 부분이나 세무적인 부분을 잘 몰라서 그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매입이 조금 많은 편인데 궁금한 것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 질문을 했을 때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피드백이 좀 늦었어요. 그래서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delay되고 delay되고 좀 이런 게 많아서 좀 그런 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일일이 다 영수증을 모으고 또 카드 매입이나 현금 영수증 했던 그런 내역들을 다 뭐 전화를 해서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 어플을 통해서 한 번에 그걸 제가 다 볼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또 예상세액을 알 수 있어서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처음 사업을 했고 이런 세무적인 부분이나 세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외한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해야 할 일들이 하나의 어플로 통해서 되게 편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고 선수 트레이닝도 많고 이제 매일 지금 하루도 못 쉬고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세무적인 부분까지 신경 쓰면 매출 증빙까지 신경 쓰면서 사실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어플을 통해서 그런 시간을 되게 절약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